찍을까? 잠깐 조용해줄까 이제?
네. 네.
됐어? 다 조용해줘.
들어갑니다.
아, 이렇게 되는구나. 왕자님?
달고나 사지 마세요.
너무 잘 어울려.
뭐라고 달고나 사지 말라고?
저거예요.
여기 들어와서 오케이.
달고나 사세요.
아니, 어린 나이가 달고나 알아?
맛있는 달고나 사세요.
연기 잘한다.
달고나를 맛있게 먹고 있으면 돼.
진짜 먹어요?
어, 내가 뺐을 거야 다.
미니.
아프다.
두 개 할까?
너무 맛있어 이렇게 하고 있어.
해요?
어. 큐.
아, 진짜 맛있다.
와, 역시 추억의 달고나. 달고나
이게 또
완전 최고.
어떻게 너무 맛있다.
아, 너무 맛있다.
됐어, 됐어, 이제 들어갈게.
와, 오늘 날씨도 좋아.
뭐야 이거? 잠깐만, 이거 뭐야? 맛있는 달고나.
내 달고나. 오늘도 빨개 버렸네. 미니 숨을. 안돼, 잡혀가 빨리 줘야 돼.
저런 거.
이 달고나 어디서 났어?
저기.
내가 직접 사 먹어야 되겠어.
저쪽에.
오케이, 알았어. 더 이상 먹지 마, 니들.
안돼, 내 달고나.
연기는 일부러 저 톤에 계속 맞추시는 거죠?
연기가 늘었다고 생각은
저희는 되게 많이 늘었다고 생각했는데.